저는 관련 학과를 지금 현재 재학 중이라서 교수님께서 굉장히 추천도 많이 해주시고 이것에 대해서 수업도 많이 들어서 관심이 갖게 돼서 시험을 보게 됐어요. 네, 이테시스에서 이렇게 책이랑 관련해서 특강 같은 것도 오픈을 해줘서 그것을 수강을 했고, 그래서 그 교수님들이 되게 출제되는 포인트들을 많이 잡아주셔서 그거 위주로 공부를 했어요. 사실 저는 어느 파트가 많이 나온다는 거를 잘 모르고 그냥 준비를 했었는데 확실히 이 과목은 통계나 그런 쪽이 많이 출제가 되는 것 같아서 만약 준비를 하시면은 이런 출제되는 포인트들을 잡아서 그쪽을 좀 더 초점을 맞춰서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나라에서 좀 이제 새로운 직업군 넓히는데 생긴 그 자격증이라고 해서 교수님 추천으로 알게 되어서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일단 주거복지와 관련된 전공을 해가지고 학교에서 4년 동안 배운 게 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오래 걸리진 않았는데 한 달 정도 했고 이테시스에서 하는 인터넷 강의랑 모의고사 그다음에 책으로 공부했어요. 근데 다음에 공부한다면은 좀 더 내용이 되게 방대해서 한 달 이상을 준비하는 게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문제 난이도는 전반적으로 다 어려운 편이었고 생각보다, 그리고 뭔가 이론에서 배운 거를 그대로 나오는 문제은행식이라기보다는 어떻게 적용하는지, 이게 실제로 어떻게 쓰이는지 실무에서 그런 위주로 나와서 좀 주거복지를 실제로 직무를 해보지 않은 사람이라서 푸는데 굉장히 어려움이 있었고, 단순히 암기가 아니라 이해를 해가지고 그거에 맞게끔 풀어야 되는 문제라서 공부 시간을 조금 더 넉넉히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 2달 전부터 그 이테시스 특강을 듣고 혼자 복습한 다음에 문제를 풀고 모의고사를 풀면서 부족한 부분을 복습하는 식으로 준비했어요. 일단 특강이나 모의고사 같은 걸로 기본적인 부분을 공부하고 이게 문제가 그 부분 이렇게 그대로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응용돼서 나오는 느낌이라서 좀 너무 그거에만 의존하지 말고 인강을 듣고 이렇게 그 실력으로 그걸 활용해서 문제를 풀 수 있게 공부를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아파트에 살 때 동대표를 한 적이 있어요. 입주자 대표회의에 장까지 해본 적이 있어요. 그때 어떤 아파트의 여러 가지 그 주민들을 위해서 또 좀 이제 시간이 흐르면서 어르신들이 또 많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뭔가 역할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시험을 보게 됐습니다. 아무래도 작년에 하고 올해 또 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번이 더 문제 보기가 문제 풀기가 괜찮았던 것 같고 문제의 어떤 난이도나 이런 부분, 구성이나 이런 부분도 올해는 좋았다는 생각 듭니다. 어쨌든 이제 나이 든 노령 이제 시대가 돼가기 때문에 많이 필요로 하는 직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관련 분야에 일하시는 분들은 특히 많이 도전해 보면 좋겠다고 추천드립니다.